안녕하세요, 석꾸입니다. 자, 오늘은 구독자 여러분들과 슈팅 대결을 해볼 건데 어떤 공으로 하느냐, 축구공, 키커볼, 그리고 탱탱볼, 마지막 네 번째 공은 이렇게 스킬볼로 총 네 가지 공을 이용해서 슈팅 대결 해볼 건데, 과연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은 이 네 가지를 골고루 다 잘 차가지고 많은 골을 넣을 수 있는지 오늘 대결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축구공, 탱탱볼, 키커볼, 스킬볼이에요. 이 공 네 개를 이용해가지고 슈팅을 할 거예요. 각각 이 페널티 area 선 위에서만 차면 되고요. 그 공 차는 순서는 이제 본인이 차고 싶은 순서로 차면 돼요. 앞에 있는 공 4개 보이죠? 여기서 이제 본인이 원하는 것부터 차시면 돼요. 제일 먼저 차고 싶은 건 뭐?
스킬볼.
스킬볼? 제일 먼저 확률 없는 것부터?
에이스 화이팅! 야, 재밌냐?
두 번째 탱탱볼. 다음 키커볼 하세요. 이 앞에 보이는 4개 중에 어떤 거부터 차실 거예요?
작은 볼이요.
자, 다음 공은 탱탱볼? 오케이. 원래 다 넣는 거 아니에요, 이러다가? 키커볼, 탱탱볼, 스킬볼 다 넣었거든요? 마지막 제일 어떻게 보면 제일 쉬운 축구 남았는데 이것도 어떻게 지금까지처럼 후릴 거예요? 하면 후릴 거면 내가 지금 마음을 좀 단단히 먹고.
<laughs> 넣어야죠 일단.
아, 일단 넣겠다?
네.
아, 까비. 그래도 3개 성공. 우리 친구는 4개 중에 한 몇 개 이상?
저 이제 2개 이상만 해도 저는.
2개?
네.
지금 전 친구가 3개 넣어가지고 무조건 3개 이상 넣어야.
아마 도전해 보겠습니다.
오케이, 갈게요. 자, 처음에 스킬볼. 오케이, 야, 가운데. 다음 어떤 거?
키커볼입니다.
오케이, 키커볼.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오, 뭐야?
마지막에 탱탱볼 계속 놀랬죠?
네, 저 좀 놀랐어요.
나 깜짝 놀랐어, 나 이거. 와, 나 그래도 아쉽지만은 수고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머리 멋있는데? 이렇게 해도 돼요?
해도 돼요.
와, 염색도 되는 거야 요즘에는.
네.
야, 신기해. 우리 때는 그런 거 안 됐는데. 야, 최고가 3개란 말이에요. 그래서 3개 이상, 4개는 넣어야 이제 안정권이란 말이야. 첫 스타트는 어떤 공으로?
그 조그만 저.
스킬볼?
네.
오케이, 자, 갈게요. 자, 이제 한 개 더 실패하시면 바로 탈락이에요.
네.
야, 아니 피지컬 키가 크네 엄청.
자, 탱탱볼 하세요. 우와! 우와! 야, 왜 이렇게 세? 세 개는 친구 누구누구였지? 두 친구는 동점이니까 이따가 만약에 4개 성공자 없으면 둘이 결승하는 걸로. 이제 2개 남았거든요? 2개 다 하시면은 3명이서 결승이에요. 두 친구가 3골 3골 넣어서 동점인데 마지막 한 명 가야 되잖아요. 근데 마지막 어떻게 하냐면은 둘이 가위바위보해서 이긴 사람이 공을 먼저 하나 골라. 그걸로 3번 차는 거야. 자기가 이겼을 때 어떤 공을 고르냐가 이게 굉장히 중요해. 가위바위보 보. 오케이, 원하는 거. 축구공. 친구는 과연 어떤 선택을?
내적 갈등.
키커볼. 오케이. 각자 선택한 공으로 3번씩 차시면 됩니다. 키커볼 고른 게 어떻게 좀 좋은 선택인 것 같아?
아, 이길 것 같아요.
그래?
네.
아, 내 생각에는 탱탱볼 약간 좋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키커볼이 좋을 것 같아요.
키커볼이? 오케이. 자, 3번 갈게요. 꿀팁을 드리자면은 키커볼은 후리는 것도 좋을 수 있는데 감아차는 거 본인 선택입니다. 감아차든지 아니면 후리든지.
그러게요.
아, 일단은 한 개 성공입니다. 왼발잡이야? 왼발 찰 거야? 자, 축구공입니다. 하세요. 오, 뭐야? 오, 뭐야? 야, 뭐야? 자, 하세요.
해리케인.
와! 뭐야? 와! 뭐야? 자, 이제 마지막 하나만 성공하면 끝이에요. 자, 마지막 갈게요. 자, 마지막 슈팅 하세요. 번동중 해리케인 간지나게 우승 축하합니다. 기프티콘 보내드릴게요. 수고하셨습니다.